김경웅의 인생 스케치.
당신이 그리운 날에 붉게 물든 하늘에 기대.
아내는 힘들어하는 저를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줬고 덕분에 저는 머릿속이 복잡했던 나날들을 겨우겨우 버틸 수 있었죠. 그리고 마침내 저는 결심을 했습니다. 나 의사 그만두고 외국으로 가고 싶어. 그래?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찾았어? 아직 그런 건 아니야. 그런데 여유를 갖고 나에 대해 진지하게 알아보고 싶어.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싫어하는지, 무엇을 잘하는지, 무엇을 못하는지. 아내는 다시 그걸 외국에 가서 하고 싶은 이유가 따로 있냐고 물었고, 저는 솔직하게 아버지로부터 달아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내가 한국에서 그런 시간을 갖겠다고 하면은 분명히 난 다시 가로막힐 거야. 조금은 불안한 마음을 억누르며 애써 말했죠. 의사를 그만두겠다는 제 생각을 아내가 반대할 것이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의외로 아내는 흔쾌히 그래, 그렇게 하자. 나랑 같이 가자. 진짜 김준호를 찾으러. 그리곤 제 손을 꼭 잡아주었습니다. 제 옆에는 항상 든든한 지원군이 하나 있었죠. 하지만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주위 사람들은 모두가 제 선택을 반대했습니다. 특히 장모님은 저에게 큰 역정을 내시기까지 했습니다. 일 년만 더 하면 레지던트 끝나고 전문의 시험 보면 끝인데 그걸 그만두겠다고? 자네 정말 정신이 어떻게 된 거 아니야? 하지만 장모님의 반응에도 아내와 저는 위축되지 않았고 할아버지에게도 당당히 제 결심을 말했습니다. 평생을 김준호로 산 게 아니라 할아버지의 아들로 살았습니다. 지금이라도 제 인생을 찾고 싶어요. 아내가 고모에게 제 오랜 고민들과 감정에 대한 이야기를 이미 많이 해두었기 때문인지 대략의 상황을 전해 들었을 할아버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전 정말로 사표를 내버렸습니다.
할아버지와 고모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은 장모님은 끝끝내 반대하시며 오늘부로 저희 둘을 안 볼 테니 인연을 끊자고까지 하셨습니다. 부모 도움 없이 하고 싶은 대로 잘 해보라는 악담도 하셨죠. 그날부로 저희는 살던 집과 차를 팔았고 퇴직금이 두둑이 들어온 통장과 함께 한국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아내와 저는 우선 이곳저곳을 떠돌아다녔죠. 제 인생 처음으로 해보는 배낭여행은 정말 황홀했습니다. 아내와 이런저런 책도 읽고 좋은 풍경을 보며 여러 가지 상상을 했죠. 마치 모래를 처음 만지는 아이처럼 모든 것이 새롭고 신기했습니다. 저는 제가 가진 모든 감각을 열고 그것들을 느끼고 경험했죠. 그렇게 얼마 동안 떠돌아다니면서 몇 가지 저에 대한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 그건 바로 제 미각이 꽤나 예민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로맨스 소설은 제 취향에 잘 맞더군요. 공부하느라 제대로 못해본 연애를 책으로 배워 와이프한테 써먹었다가 혼나기도 했습니다. 뼛속까지 이과라고 생각했던 저는 재미있는 스토리를 꽤나 잘 구상하기도 했죠. 요리하는 것에도 큰 흥미를 느꼈습니다. 특히 요리를 다하고 접시에 섬세하게 플레이팅을 하거나 빵을 구워 decorating 하는 게 그렇게 재미있을 줄 몰랐죠. 그래서 아내와 이 나라 저 나라를 돌아다니며 요리 실력도 참 많이 늘었습니다. 식자재를 보는 안목 또한 좋아졌고요. 그러다가 운명 같은 일이 생겼습니다. 사람이 많지 않던 프랑스의 한 골목을 거닐다 너무나 배가 고파서 들어간 가게에서 놀라울 정도로 맛있는 파이를 발견하게 된 거죠. 그래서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그 파이를 사 먹으러 가게에 들렸고 일정상 그곳을 떠나야 했을 때는 차마 발길이 떨어지지 않더군요. 그래서 저는 아주 조심스럽게 가게 주인에게 파이 레시피를 물어보며 제 사정을 말했죠. 한국에서 왔으며 의사를 그만두고 제 자신과 꿈을 찾아 여행 중인 여행객인데 이 가게의 파이 때문에 제 미래에 대한 영감을 얻게 되었다고 구구절절 이야기했습니다. 처음에는 레시피를 알려줄 수 없다고 단호하게 말하던 식당 주인도 제 사연을 듣고는 흔쾌히 레시피를 알려주었습니다. 그래서 저와 아내는 여행 계획을 바꾸고 그곳에 머물며 그 파이를 만들고 또 만들었죠.
똑같은 파이만 거의 스무 번 정도 구웠을 때 마침내 아내의 입에서 어머, 그 집 파이랑 맛이 똑같아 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저는 당장 파이 가게 주인에게 달려가 제가 만든 파이를 건넸고 맛을 본 그분은 본인의 후계자를 해도 되겠다고 하시며 극찬해 주더군요. 그날 이후 전 본격적으로 베이킹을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인터넷도 찾아보고 책도 보며 각종 베이킹 재료와 밀가루에 대해 연구를 해보니 결국 이 또한 의학과 같이 과학을 바탕으로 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모든 재료가 어우러지는 비율과 적당한 온도, 그리고 내가 쏟는 정성까지 말이죠. 며칠을 베이킹에 열을 올리자 아내가 요리학교에 다녀보면 어떻겠냐고 권했고 그때부터 일 년 동안 프랑스어 공부에 매진했습니다. 그리고 불어로 어느 정도 소통이 가능한 수준이 되었을 때 요리학교 시험을 받고 합격의 기쁨을 맛본 후 삼 년간 열심히 요리 공부를 했습니다. 이렇게 총 오 년간의 외국 생활 동안 저 김준호를 찾은 느낌이 들었고 요리학교를 졸업한 저는 아내와 함께 한국으로 돌아왔죠. 아내와 이 나라 저 나라를 돌아다니다가 유학까지 마치고 오는 오 년 동안 이억을 넘게 썼더군요. 하지만 제 자신에 대한 확신과 꿈을 찾은 이상 큰 걱정은 없었습니다. 한국에 돌아온 우리는 전에 살던 집보다 작은 집을 구했고 대출을 받아서 작은 프랑스 식당을 오픈해 제과류를 함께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규모라서 많은 손님을 받을 수는 없었지만 다년간 손님들은 저의 가게를 아주 좋아하셨죠. 음식이 맛있다는 칭찬 세례를 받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아내의 싹싹한 성격과 인테리어 센스 덕에 서비스와 분위기가 좋은 맛집으로 에스엔에스에 소개가 되면서 입소문을 타 손님 수도 점점 늘어났습니다. 그렇게 가게 오픈 후 정신없이 몇 달이 지났고 아내로부터 무거운 이야기를 전해 들었습니다. 할아버님이 편찮으신가 봐. 고모님께 연락이 왔어. 저는 그날 이후 할아버지, 고모와 연락을 안 했지만 아내는 지속적으로 연락을 주고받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아내는 저에게 안 좋은 일이 있었고 꽤 오랜 기간 연락을 끊고 살았지만 그래도 어쨌거나 할아버님은 당신을 키워주신 분이라며 이렇게 얼굴도 못 뵌 채 돌아가시면은 나중에 후회할 거라며 저를 설득을 했죠.
며칠의 고민 끝에 저는 할아버지를 뵈러 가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아내는 처음 우리가 이십 번 만에 성공한 파이 그거 만들어 가자. 그 파이 맛 보시면 좋아하실 것 같아. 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아내의 제안대로 저를 요리의 세계로 인도한 그 파이를 정성껏 만들어 할아버지를 만나러 갔습니다. 요양병원에 누워 계시는 할아버지의 병실로 들어가자 고모가 깜짝 놀란 얼굴로 어머, 준호야! 아버지, 아버지 준호 왔어요. 일어나 보세요. 준호라는 소리에 희미하게 눈을 뜬 할아버지는 저를 바라보다가 이내 눈시울이 빨갛게 되셨습니다. 오 년 사이에 너무나 늙어버린 할아버지의 모습에 저도 목이 메었습니다. 할아버지의 손을 잡고 아무 말도 못하고 있는데 아내가 할아버지, 이것 좀 드셔보세요. 준호 씨가 직접 만들었어요. 하며 파이를 잘라왔죠. 고모가 파이를 조금 잘라 할아버지 입에 넣어드렸더니 입맛에 맞으셨는지 금세 한 조각을 다 드시더군요. 요즘 입맛이 없다고 통 드시는 게 부실했는데 이건 다 드시네. 준호가 요리도 참 잘하는구나. 정말 맛있다. 하며 고모 역시 맛있게 드셨죠. 그날 이후로 저와 아내는 종종 직접 만든 음식을 들고 할아버지께 찾아갔습니다. 요즘 통 음식을 못 드신다고 했는데 제가 들고 간 음식은 잘 드시더군요. 그래서 저는 해드릴 수 있는 음식은 최대한 만들어 드리려고 노력을 했고 제 노력을 아시는 할아버지도 매번 맛있게 드셨습니다. 하지만 일 년이 지나며 할아버지의 건강이 급격하게 나빠졌고 유동식밖에 드실 수 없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저는 할아버지를 위해 부드러운 수프를 만들어가 직접 먹여드렸죠. 아기처럼 음식을 받아 드시던 할아버지는 눈물을 흘리셨고 목이 맨 소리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할아비가 미안타. 할아비 욕심이 과해서 네 생각은 안 하고 살았어. 미안하구나. 조만간 네 엄마 아빠 만나면은 미안해서 어쩔고.
순간 제 눈에도 눈물이 차올랐습니다. 할아버지, 그동안 잘 키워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그 말씀을 너무 드리고 싶었는데 계속 말씀을 못 드렸어요. 죄송해요, 할아버지. 그리고 며칠이 지나지 않아 할아버지께서는 의식을 놓으셨고 여든여덟 살, 팔십팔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그때까지도 저는 호적상 여전히 할아버지의 아들이었기에 많은 재산을 상속받을 수 있었지만 저는 고모가 친자식으로서 재산을 가장 많이 상속받는 것이 맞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할아버지의 재산 대부분이 부동산이었기에 당장 제가 관리할 수 있는 부분도 아니었고요. 그러자 고모는 제가 다른 손주들보다 많은 부분을 상속받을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넌 할아버지한테 아들이기도 했어. 고생했다, 준호야. 미안하고 고맙다. 그리고 할아버지 재산은 제가 직접 모시기로 했습니다. 제가 요리사니까요. 할아버지가 좋아하실 만한 음식은 제가 가장 잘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했죠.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제가 만든 음식을 거의 다 드셔보셨다는 것이 정말 다행입니다. 나중에 정말 다시 병원에 가고 싶다면은 그때 제 선택으로 돌아갈 수도 있겠지요. 하지만 지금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여전히 하고 싶은 게 많은 사십 대거든요. 아직도 누군가는 저에게 의사라는 직업을 내려놓은 것이 아깝지 않은지 묻고는 합니다. 하지만 저는 전혀 아깝지 않아요. 삼십 년 넘게 내 자신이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조차 모르고 살았던 제가 이제야 김준호라는 저 자신을 찾았으니까요. 앞으로는 저라는 사람을 천천히 들여다보고 제 스스로의 인생의 방향을 결정해 나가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말이죠. 언젠가는 그림 그리는 것에도 도전해보고 싶어요. 아내와 함께 여행을 하며 본 아름다운 풍경을 저의 해석으로 표현해보고 싶네요. 청소년기에 했어야 할 자아탐구 과정을 이제서야 거치고 있지만 아내는 언제나 저를 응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저의 아내에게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행복하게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용은 제한이 없고요. 많은 사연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